핸드폰을 싸게 사고 싶은 모든 분들, 오늘은 부산의 휴대폰 성지에서 핸드폰을 최저가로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부산 휴대폰 성지는 일반 대리점과는 차원이 다른 파격적인 할인을 제공하는 곳입니다. 마치 비밀 아지트와 같은 이곳에서는 시세표라는 특별한 가격표를 사용하여 매장 보조금이라는 엄청난 할인을 더해줍니다. 부산 휴대폰 성지가 저렴한 이유는 바로 시세표와 매장 보조금에 있습니다. 시세표는 그날 그날 변하는 핸드폰 가격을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표로 주식처럼 변동합니다. 이 시세표를 잘 보고 성지에서 제공하는 매장 보조금을 받으면 상상 초월하는 가격에 최신 핸드폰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부산에는 여러 곳에 휴대폰 성지가 숨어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나 카페에서 부산 휴대폰 성지를 검색하면 숨겨진 보물 지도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핸드폰을 싸게 사는 꿀팁으로는 먼저 시세표 보는 법을 공부하고 최소 세 곳 이상을 방문하여 가격을 비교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금으로 구매하면 유리할 수 있으며 친절한 상담을 통해 궁금한 점은 꼭 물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으로는 터무니없이 싼 가격은 의심해봐야 하고 과도한 개인정보 요구에 조심해야 합니다. 계약 조건을 꼼꼼히 확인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 부산 휴대폰 성지에서 스마트하게 핸드폰을 싸게 사는 법을 알게 되셨습니다. 더 이상 비싸게 사지 마시고 성지에서 최저가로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더 다양한 스마트폰 구매 정보가 궁금하다면 네이버 검색창에 좌표어때를 입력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